두 번째 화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화제 영상은 바로 베트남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. 폭우로 엉망이 된 베트남의 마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. 온갖 짐이 있고 또 비닐에 덮여져 있는 짐까지, 그리고 한 남성이 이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. 길이 물에 잠기면서 꽉 막힌 그런 모습인데요. 한 남성이 짐을 잔뜩 실은 뗏목을 끌고 흙탕물 속을 헤쳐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소 위험해 보일 수도 있는 이 장면은 바로 아버지가 대만으로 유학 가는 딸을 위해서 벌인 행동이었다고 합니다. 자, 며칠간 폭우가 이어졌고 마을이 물에 잠겼는데요. 아버지가 혹시 딸이 비행기를 놓칠까 봐 대나무로 뗏목을 만들어서 이 공항까지 데려다 주려던 그 과정이었다고 합니다. 다행히 딸은 아버지의 헌신 덕분에 무사히 공항에 제때 도착을 했고 비행기를 탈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많은 네티즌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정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 부모님의 사랑에는 정말 조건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.